오. Thank you.
이거 진짜 맛있다. And ginger lemon?
그거 맛있지, 피스타치오.
예.
너는? 나는 피스타치오랑
노예들?
어, 노예랑 삼, 사 층을 이, 삼 층인가?
엄마. 걔네들한테는 돈 받는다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을 거 줘서 좋아했다고.
어.
티켓.
근데
엄마, 우리뿐이야. 우리뿐이야. 아까 그 사람 두 명이랑. 일 등으로 들어오면 아주 맘껏 사진을 찍고 나갈 수 있습니다. 유튜버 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엄마 왼쪽.
엄마 나가야 된대. 응. 여기가 출구예요.
어머, 어머.
이거 살 거임.
엄마 이거
사 점 오 유로.
가세요.
엄마 내려가 봐.
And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잘라줘서. 엄마 이것 봐. 맛있겠지?
দেখছেন ব্যাংক তৈরি করে নিছে, ড্রামের ভিতর দিয়ে ব্যাংক, কি সুন্দর ব্যাংক।
엄마. 숙소가 이렇게 계단 앞에 여기 문이 있고 이렇게
매트를 이렇게 올려놨네. 다 했네.
응. 여기에 주방이 있고.
이거 잠궈야 돼?
아니, 냅둬.
아니야, 그냥 자기.
아, 무거워. 여기 주방이 있고 여기 이렇게 룸이 있는데 여기는 어 삼 인실이라서 소파를 폈고요.
물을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소파 있고 여기 침대 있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 아이고 힘들어. 화장실 있어요. 화장실. 아, 이 영상 못 쓰겠다. 사방팔방에 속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많다.
물 하나 갖고 나가야 된다고?
어, 조금 중간 거, 작은 거 산 거 있잖아.
여기가 짠. 우리가 사 점 오 유로 주고 산 마그넷 여기서 일 유로.
저기, 저 장난 한 번 쳐도 되나요? 엄마 이거 뭐게?
이거 뭐 것 같아? 뭐인 것 같아?
워치야?
어.
Thank you.
오, 맛있겠다.
맛있.
어.
있어?
뭐, 뭐, 이거 뭐야?
그냥 커피 크림이라고 부르는데 약간 차갑게 계속 이렇게 슬러시처럼 만든 거야.
응. 먹어봐.
엄마가 먹어봐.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건 좀 비싸네. 여긴 좀 비싼 편이네.
엄마가 건너서 가지.
아니, 바닥에 앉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응. 어, 여기 괜찮다.
어, 좋다, 좋다.
여기 예쁠 것 같아.
하나, 둘, 셋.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너무
먹고 싶었어. 감자 맛있지? 이탈리아랑 프랑스 감자 맛있거든요?
엄마 이게 로마 스타일이야.
로마 스타일 뭐야?
치즈랑 약간 후추만 들어갔다는 거야.
이거 언니가 엄청 먹고 싶어 했어.
진짜 좋아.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엄마 봐.
저 엄마 신세대야. 이거 느끼하지 않고 맛있대.
엄마 이거.
엄마 짱이야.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근데 여기는 정말 맛있는데 아주 싸요. 베네치아보다 쌈.
아, 물값이 나오긴 했네.
음. 괜찮다.
물 더 먹고 가야겠다. 엄마 여행객이야.
와, 엄마 줄 있다.
아메리카노를 먹기 위한.
서? 금방 빠지겠지. 한 거 같아, 맞지?
이런 거 음료 가격을 몰라서.
귀여워. Thank you. 엄마 일로 와봐.
Spero che non
Thank you.
안에 있지?
어, 어때? 맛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엄마 마셔. 진짜 맛있다.
Piccolo buco. Waiting 기다리는 중. 이십 분 전에, 와- 아, 십오 분 전에 왔는데 사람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맛있겠지, 엄마? 아, 맞다, 언니도. 이게 마르게리타. 이게 뭐였어, 언니?
이거 yellow spicy.
얘는?
이거 뭐 pepper.
맛있겠지, 엄마?
고가 고가.
어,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거잖아.
엄마.
용.
뭐야?
가로야, 세로야?
정신 나갔어, 그냥.
아, 맛있겠다.
이거 정확하게 뭔지. 이게 다시.
아, 맛있겠다. 엄마 이렇게 그냥 크게 반으로 가르고 그냥 우리가 집에서 잘라 먹듯이 먹어.
후추, 올리브, 그리고 염소 치즈.
이거?
응.
맛있겠다.
염소 치즈?
어.
염소 치즈.
이게 저 직원이 추천해준 거.
이거?
응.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뭐 다 잘해 생각하지 않아. 빨리 먹어.
이거 뭐? 이거 뭐?
우리 옛날에 먹고 눈물 흘렸어, 이거 먹고.
이거 뭐?
응. 어때, 저 한 시간
더 성장하셨겠지?
치즈가 더 풍, 풍부해진 것 같아.
주방장님이? 음, 왕태야. 역시 본토의 맛은 이길 수 없어.
어떻게 생각해?
쌤쌤.
비겼어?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엄마 이거 먹어.
엄마, 이거는 노란색 토마토 소스래.
노랑?
우리 노랑 토마토 먹잖아, 집에서도.
아, 아.
유로.
귀여워. 예, 어.
다람쥐.
다람쥐.
요거 너무 귀엽지 않아?
다다다 다람쥐.
드셔보세요. 이거 뭐.
네.
엄마 여기 시원하다 그래도. 약속해. <laughs> 약속해.
수트, 멋있는 수트 입고 오자.
응.
좋아. 약간 근데 수트 입으면 느끼한데.
왜 울어? 왜 울지? 웃긴다. 누가 보면은 한 오 개월, 최소 일에서 삼 개월 혹은 오 개월 뒤.
면회 온 거야. 딸내미 면회 왔다 가는 거야.
응. 하지마, 하지마. 우리가 울 때가 아니야, 엄마. 지금 짐을 실어야 돼. 포드 오칠사. 포드. 엄마 중간에 오칠사라고 써있는 차 오면 타야 되거든? 왜 눈물이 나셨죠?
응? 우니까 그랬지.
엄마가 먼저 온 거 아니었어?
아니요. 우리가 먼저 눈물 흘렸어.
반성을 했나 봐.
뭐 잘못한 게 있나 본데?
<laughs> 어, 자기가 반성할 게 있어서 눈물이 났나 본데?
응. 응. 뭐 잘못한 게 있나 본데?
그런가 보다.
재밌었어.
파리는 로마보다 훨씬 커가지고 도시가. 어, 파리는 좀 커. 근데 다 걸어다닐 수는 있거든? 뼈 빠지게 걸어다니면. 아시겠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즐거웠어요.
아, 근데 엄마 너무 힘들었지, 막판에. 나도 힘들더라.
오늘이 최고 힘들었어.
돌로미티 좋았지만 그래도 또 똑같은 데 가는 건 좀 그렇잖아, 그치? 다음엔 스위스 갈까?
스위스도 그 돌로미도
어, 그런 느낌인데 또 다르지. 거긴 또 스위스니. 돌로미티 좋았지?
어.
좋았으면 또 가도 되고. 엄마 카드로 면세점 써야지.
잘 보래.
엄마 크레딧 카드 나한테 있음. 엄마, 나 짐 두 개에서 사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미터까지.
언니가 하는 대로 페퍼 넣고 발사믹 를 넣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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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콸콸콸.
맛있겠다.
맛있겠다. 샐러드예요. 드세요.
라운지에서 먹는 샐러드 너무너무 맛있겠어요.
잘하네.
잘 먹겠습니다.
얌얌. 어, 이거 드릴게요. 양식 트레이나 이거만 바꿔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엄마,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머, 어떡해, 어떡해.
응, 어, 엄마, 엄마,
뭐 울어?
아니.
근데 나는 스위스 갈래 돌로미티 갈래 이러면은 돌로미티 간다고 할 것 같거든? 엄마는?